실패의 신 탁재훈 이상민이 실패스티벌을 시작했다. 7일 방송된 SBS 집사부 일최에서는 실패의 신 탁재훈과 이상민과 함께하는 초대형 프로젝트 실패스티벌이 펼쳐졌다. 집사부 일최 사상 최초로 초대형 프로젝트를 하겠다고 선언한 사부. 제작진은 사부님 스케줄이 일요일밖에 안 됐다라며 원래 촬영일이 바뀌는 바람에 멤버들을 모아서 와야 한다고 양세형에게 지령을 내렸다. 양세형은 상암 SBS에 있는 차은우 김동현을 픽업하기 위해 차를 운전하고 나섰다. 차은우는 전 사실 녹화 좀 긴장된다. 이렇게 겁먹은 건 처음이다라고 고백했고 김동현도 공감했다. 멤버들 픽업 말고는 정보가 없는 상황. 조정식 아나운서의 하객으로 참석 중인 이승기도 데리러 갔다. 이승기에게는 방송용 카메라도 없었다. 이승기는 하객룩인 양복까지 완벽하게 갖춰 입고 있었고 미처 옷도 갈아입지 못해 축의금을 내고 밥을 못 먹어서 밥을 지금 사서 왔다라고 억울해했다. 촬영 당일 뮤지컬 공연 스케줄이 있던 신성록은 섭섭해하면서도 노래 선물을 전했다. 목적지에 가까워지지만 점점 산 속으로 들어가는가 하면 수상한 저택의 모습에 멤버들은 모두 불안감에 떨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저택에는 방송인 이상민 탁재훈이 있었다. 오늘 미우새 촬영이냐, 여태까지의 사부님과는 결이 다르다라는 멤버들의 말에 이상민 탁재훈은 크게 서운해했다. 이상민은 우리랑 시간을 보내고 나면 깨달음 최소 4줄 이상 될 거다라며 의기양양해 했지만 모두 제대로 믿지 않았다. 이상민은 오늘 인생의 쓴맛을 배우는 거냐라고 물었다. 쓰디쓴 인생의 대명사인 탁재훈은 나는 아직도 이상민과 뮤세를 찍지만 만나면 30분간 아무 말도 못한다. 눈물을 흘리느라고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이상민은 준비해온 걸 보여주겠다며 호기롭게 일어나 스크린을 내렸다. 간단하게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다는 이상민을 보며 탁재훈은 계속해서 깐족대 웃음을 안겼다. 실패스티벌이라는 용어를 소개한 이상민은 누구나 실패를 할 수 있다. 성공으로 가기 위한 과정이다라며 자신만의 생각을 밝혔다. 실패 없는 성공은 없다. 이상민은 실패한 사람들에게 찬사를 보내자 실체에 박수 쳐주자라며 숫자 77을 소개했다. 바로 이상민의 실패 횟수였다.
차은우는 왜 그렇게 사기를 많이 당하셨어요라며 안타까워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상민은 사업을 하다 실패하면 사기꾼이 되고 성공하면 사장님이 된다라고 명언을 했지만 차은우는 곧장 그럼 사기꾼이네요? 라고 반박해 모두를 당황케 했다. 양세형은 은우 말이 틀린 말은 아니다라며 폭소했다. 이상민은 저는 그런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들었다. 사장님이라 불렸지만 사업이 망하는 순간 그 사람에게 야이 XX야. 사기꾼 어딨어라는 말을 들었다며 실패는 종지부를 찍는 거다. 실패를 시련이라 생각한다면 아직 성공을 향해 달리고 있는 거다라고 말했다. 본격 실패담 첫 공개 순서에 차은우는 대뜸 결혼은 왜 실패하셨냐고 물었다. 탁재훈은 아주 좋은 질문이다. 처음 하는 이야기인데라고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지만 이상민은 재훈이 형이 결혼한 건 그때 형수가 돈이 많은 줄 알았다라고 폭로했다. 탁재훈은 당황하면서도 저는 돈 없는 여자가 좋다. 내가 채워주고 싶다라는 양세형의 말에 저는 제가 채워주고 싶었는데 이미 차 있는 여자였다. 저도 돈을 잘 벌 때였다라고 급하게 해명했다. 돈 영향은 없었다. 뮤지컬을 마치고 공연하던 복장 그대로 도착한 신성록은 급하게 저택으로 향하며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이상민은 말이 많아 타박받는 탁재훈을 보며 우리는 집에 가면 말할 사람이 없다라고 짠하게 대변했다. 실패 횟수를 적어보는 시간, 차은우는 4번이라며 연습 생일 때 너 너무 못한다. 그렇게 할 거면 왜 여기 와 있냐라는 말을 들었다. 김동현은 제가 책을 쓴 적이 있다며 수줍게 고백했다. 그 와중에 전찰리의 발매 중이다라는 말실수도 했다. 아직 초판이라는 책 이야기에 모두가 웃으며 실패담을 마무리했다. 신성록은 밖으로 나가 불을 직접 붙이려 했지만 그 사이에 옷이 찢어져 웃음을 자아냈다. 이상민, 탁재훈을 비롯한 멤버들은 전국에 숨어있는 실패자들을 섭외하자고 제안했다. 실패자 후보 이수근, 장동민은 숨기지 못하는 금전욕과 부정적인 태도를 보였고 탁재훈은 섭외에 적극적으로 나서며 흥분했다. 김동현은 김민수에게 전화해 실패하니까 형님이 생각났다. 격투기 선수 최초로 등 돌리고 도망가지 않았냐라고 말했다. 김민수는 전에 경기 중에 고환 한쪽을 잃었다고 고백했고 모두가 기립해 스승으로 모셔야 한다라고 말했다. 김동현은 그래도 결혼해서 아이도 낳고 잘 살고 계신다고 말했다. 이상민은 거물급 실패 스타로 지석진에게 연락했다. 이상민은 세상에 실패한 사람들을 모아 실패스티벌을 한다고 설명했다. 탁재훈은 너무 실패한 사람은 모시기 싫다. 형은 실패로 치면 주장이다라고 농담했다. 지석진은 나오기 싫어하면서도 이승기의 인품을 높게 산다라는 말에 귀가 팔랑였다. 지석진은 전에 악어가죽 지갑 40여 개를 사서 유재석에게 선물했다. 그런데 비오는 날 지갑이 찢어진다더라며 구구절절 실패 에피소드를 읊었다. 지석진은 이잔챙이들아 한마디 할게. 실패와 함께 한다면 성공은 불현듯 찾아올 거다라는 명언까지 남겼다. 탁재훈은 월드스타 비와 통화했다. 비는 저는 최근 가장 실패한 건 영화다라며 자전차왕 엄복동을 언급했다. 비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자전거를 안 탄다라며 성공이란 실패가 거듭된 노력의 결과물이다라고 소신까지 전했다. 전화를 받고 받은 이상민은 이런 이야기를 전화로 하기 좀 그렇다. 내일 만나서 이야기하자라며 설득했다. 비는 거기 나가면 개런티는 주냐라며 의욕을 드러냈고 이승기는 집으로 가겠다고 말했다. 비는 얼떨결에 집으로 오셔도 된다라며 집사부 일출을 초대했다. 예고편에서 비는 대문부터 범상치 않은 규모의 집을 살짝 공개해 더욱 기대감을 높였다.